저 장면이에요. 어, 흡사 지금 보는 경찰의 저 탄성, 흡사 화염병과 같은 불붙은 나뭇가지를 저렇게 밭둑에 던져서 그리고 이후에 저렇게 유유히 떠나는 현장 화면까지 포착이 됐는데요. 어, 장효 변호사님, 저희가 치악산 일대라면서요?
맞습니다. 말씀 주신 대로 사실상 산불이 정말 전국을 화마로 뒤덮은 이후에 치유되고 있지 않은 상황 속에서 이런 방화범이 현행범으로 포착이 되고 현장에서 검거가 된 사건인데요.
예.
이 부분이 어떻게 검거가 가능했냐면 지난달 이십육 일부터 이달 육 일까지 치악산 일대에서 다섯 차례나 방화로 의심되는 화재가 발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관할하는 원주경찰서에서 이 잠복 근무를 하기 시작했고요. 가-, 잠복 근무를 계속 하던 끝에 어떤 한 남성이 나무가지에 불을 붙여서 이렇게 던지는, 이거는 사실상 실화, 그러니까 실수에 의한 화재라고 보기는 어렵고 고의를 가진 방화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는데 해당 남성을 다행히도 일단 검거에는 성공했지만 그 이전에 일어났던 유사한 이 형태의 화재에 대해서는 본인이 한 것이 아니라고 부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그러게요. 만약에 그 방화 시도가 맞다면 모두 좀 다섯 차례인데요. 강지연아 변호사님.
네.
이게 보니까 왜 이런 일을 벌였는지 했더니 그걸 뭐 극구 부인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렇죠. 지금으로서는 본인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있고 조금 아까 장 변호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경찰에서는 다섯 차례 정도가 다 인적이 드문 곳이었고 좀 비슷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같은 사람이 계속 방화를 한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당사자는 본인이 체포된 날 그 마지막 범행만 지금 인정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예.
다만 지금 뭐 언론에서는 호기심에 그런 것 같다라는 추측성 보도들도 나오고는 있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 이 상황, 이 사람에 대해서는 춘천지방법원에서 도주 우려라든지 그리고 굉장히 범죄가 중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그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향후 수사 과정에서 추가적인 범행도 조금 더 가려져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